안녕하세요. 글로벌오토뉴스 원선우입니다. 저는 지금 인제 서킷에 와 있는데요. 바로 지금 보고 계시는 토요타 GR86 모델의 서킷 주행을 좀 체험하기 위해서 이곳까지 왔습니다. 바로 그 신차 발표 영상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이번에는 서킷에서 GR86이 어떤 주행 성능을 좀 보여줄지 직접 한번 체험해보고 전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저도 사실 좀 기대가 됩니다. 사실 수동 변속기 모델의 시승 자체가 정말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정말 오랜만에 이 수동 모델을 서킷에서 체험하게 됐는데 벌써 10년 전이네요. 10년 전에 그 영암 서킷에서 토요타 GR86을 시승을 한 이후에 오랜만에 다시 만나게 됐습니다. 10년 만에 이제 국내 시장에 다시 출시된 토요타의 2세대 GR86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름이 좀 바뀌었죠. 처음에 출시됐을 때는 토요타 86 하치로쿠라고 불리는 이 86 모델이었는데 그것이 지금은 이제 토요타 GR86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GR이라는 이름은 이제 토요타 가주레이싱의 약자인데요. 토요타의 다양한 모터스포츠에 참여하고 있는 토요타의 레이싱팀, 그리고 스포티한 성능을 발휘하는 모델들을 좀 개발하고 있는 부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차량의 외부에서도 그대로 드러나는데요. 지금 차량의 외부에 이 전면부 라디에이터 그릴 같은 경우에도 GR 로고가 들어가게 됩니다. 사실 이번에 2세대 모델이 출시가 되면서 그 GR 로고도 더해지긴 했지만 이 뒤쪽에, 차량 뒤쪽에 보면 이제 86이라는 로고가 함께 더해져 있는 부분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이 이제 새로운 폰트로 좀 디자인이 됐습니다. 폰트도 바뀌고 앞쪽에 GR 로고도 더해지면서 기존과는 조금 사뭇 좀 다른 분위기, 차량의 이름에서도 다른 분위기가 느껴지죠. 지금 이 서킷에 준비된 차량들을 보면은 기본적으로 에어로 파츠가 뭐 적용된 차량들은 아닙니다. 지금 프리미엄 사양들로 모두 다 준비가 된 것으로 보여지고요. 에어로 파츠가 적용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차량의 뭐 측면에 그 까만색 에어로 파츠가 따로 이제 적용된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 그런 것들은 따로 없습니다. 또 오늘 또 준비된 차량들이 색상이 상당히 좀 다양하죠. 거의 뭐 모든 색상의 차량들이 다 나와 있다고 해도 무방할 것 같은데요. 뭐 레드 컬러, 그 다음에 짙은 회색, 그다음에 화이트 컬러, 그다음에 블루 컬러, 그 다음에 블랙 색상까지 다양한 색상들의 차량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외관 잠깐 조금 살펴보면요. 일단은 전면부 디자인 같은 것을 봤을 때 저는 딱 보는 순간 그 도요타의 예전 스포츠카죠. MR2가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것이 아마 이 헤드램프의 형상이라든지 전반적으로 이 앞쪽 전면부의 형상 자체가 그런 분위기를 조금 연출하지 않나, 뭐 개인적인 의견이긴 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그릴 같은 경우에는 GR 브랜드의 메쉬 타입의 그릴이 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특징적인 부분 중에 하나는 보닛 형상이 상당히 좀 낮게 되어 있죠. 가운데가 좀 파인 것처럼 보일 정도로 이게 상당히 낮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들이 이제 박서 엔진이 탑재됐기 때문인데요. 2.4리터 배기량의 새로운 엔진이 적용되면서, 그리고 이 박서 엔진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차량의 그 형태 자체가 굉장히 좀 가로로 긴 형태로 되어 있죠. 그래서 차량의 하부에 좀 낮게 설치할 수 있고, 그것을 통해서 무게중심도 낮출 뿐만 아니라 이렇게 차량 외관에서 봤을 때도 이 보닛을 좀 낮게 만들 수 있는 특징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에서 이제 18인치 휠이 적용이 되고 있고요. 본격적인 스포츠카라고 볼 수 있긴 하지만 차량의 뒤쪽이 상당히 좀 쐐기 형태로 되어 있거나 그렇다기보다는 또 수평 기조의 형태가 좀 특징적인 부분이 되겠죠. 그리고 앞쪽에 짧은 overhang, 뒤쪽에 rear hang, 이런 것들도 특징으로 보여집니다. 차량의 측면에 이제 연비도 나와 있는데요. 지금 복합 연비가 9.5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차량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지금 스탠다드 트림 같은 경우에는 1275kg, 그 다음에 프리미엄 상위 트림 같은 경우에는 1285kg 밖에 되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1세대 모델보다도 차량의 무게가 40kg이 채 늘지 않았습니다. 한 30kg 정도만 늘었다고 보면 되는데요. 그런 것들이 이 보닛 같은 경우에 모두 이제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요. 차량의 측면이라든지 이 루프 위쪽 같은 경우에도 모두 알루미늄 소재가 적용되면서 차량의 앞뒤 무게 배분을 아주 잘 실현했다고 합니다. 자, 실내 공간도 한번 살펴보죠. 사실 1세대 모델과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면 아무래도 조금 디지털화된 부분, 좀 사용자의 좀 편의성을 개선한 부분이 있겠죠. 벌써 10년이나 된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 있어서의 변화는 피할 수가 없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앉아보면요, 계기판 같은 경우에도 모두 이제 디지털 계기판으로 변경이 됐고요. 그리고 실내 공간 자체도 좀 수평 기조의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이 좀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아날로그 계기판과 달리 7인치 디지털 계기판, 8인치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이런 것들이 적용되어 있고요. 아쉽게도 내비게이션이 실제로 내비게이션이 국내 사양에는 적용되지 않지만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적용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적용한다면 상당히 좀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기어 노브 같은 경우에도 이제 수동 변속기죠. 6단 수동 변속기가 적용이 되는데 기어 노브의 형태도 좀 더 했고요. 좀 더 기어 변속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이 구조 자체 그리고 기울기 이런 것들이 아주 미세하게 좀 변경이 됐다고 합니다. 앞쪽에 보면 버튼들이 있는데 상당히 좀 큰 크기로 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죠. 스포티한 주행 중에서도 기능을 이렇게 빠르게 이제 적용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큰 버튼들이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동 버튼 같은 경우에는 GR 로고가 들어가 있는 것도 눈에 띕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3스포크 타입이고요. 안쪽에는 빨간 스티치가 또 인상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아래쪽에 GR 로고도 더해져 있고요. 그리고 주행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 트랙 모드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트랙 모드 버튼을 길게 누르게 되면요, 지금 계기판의 디자인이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조금 더 간략한 수치상 수치가 나오고 있고요. 왼쪽에는 오일 게이지 온도라든지 랩 타임 기록들, 그리고 가운데는 RPM 게이지가 그래프 형태로 이렇게 나오는 것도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조금 더 스포티한 주행에 걸맞는 디지털 계기판 화면으로 좀 전환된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에는요, 뭐 본격적인 스포츠 시트, 일체형의 스포츠 시트라고 하긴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만, 사실 이런 것들이 일상에서의 주행에서도 조금 편하게 좀 이동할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시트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안쪽에는 이제 스웨이드 소재에 좀 온몸의 움직임의 미끄러움을 좀 막아주는 이러한 스웨이드 소재가 적용됐고요. 또 side bolster도 굉장히 두툼하게 올라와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트에도 이번에 2세대 모델로 오면서 시트에도 변화가 있는데요. 시트가 조금 더 중심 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7mm 정도가 중심으로 이동했고, 또 높이 같은 경우에는 5mm 정도가 좀 낮았습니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조금 더 무게중심고가 낮고, 또 운전자 무게중심고가 낮고 차량의 중심으로 좀 무게중심을 좀 이동을 시키면서 좀 더 민첩한 움직임을 도와주는 이런 변화도 좀 챙기게 됐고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이제 armrest 아래쪽에 두 개의 컵 홀더가, 큼지막한 컵 홀더가 마련되어 있는 것도 특징이기도 하고요. 보통 이제 센터 콘솔 쪽에 이렇게 덮개 같은 경우에 조금 이렇게 솟아 올라와 있는 부분들이 있죠. 하지만 그렇다 보면은 이 기어 노브를 조작할 때, 기어를 조작할 때 이제 팔꿈치가 이제 뒤에 걸리는 좀 불편한 경우가 생기는 경우도 많은데요. 하지만 이 GR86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을 없애기 위해서 상당히 좀 평평한 형태로, 낮은 형태로 되어 있는 것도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컵 홀더의 크기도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요. 어느 시장에서건 좀 환영받을 만한 구성이라고 보여지고요. 자, 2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시트로서 뭐 앉는 용도로서 앉기에는 상당히 좀 좁은 시트 구성인 2+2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 위쪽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서 2열 시트 등받이를 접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조금 더 많은 짐을 실을 수가 있겠죠. 거기다가 또 ISOFIX <laughs> 유아용 시트도 이제 결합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도 또 마련되어 있는 점도 나름 이제 세심한 부분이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적재공간 같은 경우에는요, 뭐 자동은 아닙니다. 그리고 위치, 입구의 크기가 그렇게 뭐 크진 않은데요. 그래도 안쪽에는 굉장히 넉넉한 공간들을 확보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서킷 이동할 때 이곳에 뭐 타이어를 싣고 좀 이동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한 4개 정도가 들어갈 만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이제 RAV4 하이브리드를 잠깐 좀 타고 있습니다. GR86 이 인제 서킷 시승 행사의 이제 마지막 코너이기도 한데요. RAV4를 잠깐 타면서 공도주행을 하는 부분이긴 한데, 뭐 RAV4는 다 시간이 되면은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좀 GR86, 토요타 GR86에 좀 집중해봐서 좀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 가지 참 감흥이 느껴지는 습니다. 요즘 시대에 경량에, 그 다음에 후륜 구동 기반에, 거기다 수동 모델의 스포츠카라는 그 존재감만으로도 이 GR86은 좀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번 시승 행사에서는 이제 서킷 주행과 뭐 슬라롬 코스 이런 것들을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특히나 이제 서킷 주행이 굉장히 좀 기대됐던 부분이기도 한데요. 사실 조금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수동 변속기 조작이 한 번에 그렇게 익숙해지지가 않네요. 제 운전 스킬이 조금 아쉬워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디까지나 저의 드라이빙 스킬이 좀 미숙했던 점 때문에 이 차량의 성능을 100% 체험해 볼 수는 없었는데요. 그래도 짤막하게 좀 경험을 전해드리자면, 이 서킷 주행을 하면서 느껴졌던 가장 큰 주행 질감 중에 가장 큰 특징이라면 역시나 이 차량의 가벼움에서 오는 그 경쾌한 분위기였습니다. 특히나 핸들링이 굉장히 날카로운 차량이거든요. 이것이 아마 해외 시장에서 출시됐던 스바루의 BRZ 같은 형제차인 이 BRZ와 가장 큰 차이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도 해보는데요. 굉장히 핸들링이 날카롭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앞쪽에서 차량의 무게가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그리고 무게 배분이 굉장히 잘 돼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거기다 핸들링의 감각도 굉장히 좀 날카로운 편입니다. 그래서 코너로 돌아나갈 때도 이 차량의 앞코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빠르게 이제 코너의 안쪽을 치고 들어가기 때문에 오히려 좀 뒤가 흐르는 듯한 이런 느낌을 받기도 했었는데요. 그만큼 후륜구동 차량으로서의 장점, 그리고 경량 차량으로서, 경량 스포츠카로서의 장점이 정말 잘 살아있는 차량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기존 1세대 GR86, 그러니까 86 모델과 좀 비교를 해봤을 때는 오히려 조금은 더 일상의 주행에 그래도 부담 안 되는 수준까지 조금은 방향이 좀 전환된 느낌이기도 하고요. 그런 것에 영향을 크게 주는 부분이 아마 시트인 것 같아요. 차량의 성격에 비해서는 부드럽게 몸을 받쳐주는 이러한 기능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빼고는 정말 경량 스포츠카에서 느낄 수 있는 경쾌한 감각이 그대로 운전자에게 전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고요. 실수로라도 기어 변속을 잘못했다 하더라도 클러치가 다 타들어가는 일은 그렇게 쉽게 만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사실 이번에 2세대 모델이 출시가 되면서 출력 향상에 대한 부분도 있죠. 이런 것들이 기존 1세대 모델에 좀 아쉬움을 좀 덜어냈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도 했는데, 사실 주행을 해보면 그 출력차, 24마력의 출력차가 이렇게 극적으로 이렇게 체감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 저속 구간에서, 저속 구간이라든지 회전수가 조금 낮은 2500에서 3500 rpm 이 수준에서 조금 더 토크감을 살린 이 엔진의 특징 때문에 조금 더 경쾌함을 좀 더 강하게 느끼지 않았나, 1세대 모델보다는 좀 더 경쾌하다는 느낌을 더 강하게 받지 않았나라는 생각 들기도 하고요. 참 서킷에서 잠깐 동안 한 5랩 정도를 짧은 주행을 했는데, 이 GR86 같은 경우에는 운전자를 정말 레이서로 <laughs> 만들어주는 교육을 정말 차근차근 교육시켜 그러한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루기가 쉬운 차량은 아닙니다. 시승하면서도 서킷 주행하면서도 좀 강하게 느끼기도 했는데, 이 차는 스포츠 주행에 입문하는 분들에게까지 뭐 이렇게 적합하다고 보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만큼 다루는데 어느 정도는 스킬이 필요한 차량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운전자를 또 성장시키는 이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또 운전의 즐거움도 이 수동 변속기 조작을 통한 경쾌한 이 조작감 이런 것들 때문에 운전의 즐거움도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자동 변속기가 그렇다고 뭐 수동 변속기가 더 뛰어나다, 자동 변속기는 뭐 운전의 즐거움이 떨어진다, 이런 것을 뭐 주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요즘에 뭐 자동 변속기 정말 뛰어난 성능을 가지고 있죠. 스포츠 주행에서는 오히려 뭐 수동 변속기보다 더 빠른 랩 타임하는 이러한 자동 변속기도 많긴 합니다. 하지만 좀 물리적으로 이 변속기를 조작한다는 이 감각 이런 것들이 운전의 즐거움을 전해주는 데는 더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또 자신의 운전 실력이 어느 정도 향상됐을 때 뭐 자동차가 임의로 설정해주는 그런 것이 아니라 운전자가 스스로 이제 변속 타이밍을 조절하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확실히 여전히 뭐 수동 변속기가 좋은 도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조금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라면 이제 rev matching 기능이 좀 빠졌다는 부분이죠. Rev matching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RPM 보정입니다. 뭐 heel and toe라고 하죠. 주행에 RPM 회전수를 높여서 차량의 변속이 조금 더 부드럽게 되고 차량의 울컥거림을 와가지고 또 기록 단축에 도움이 되는 이러한 주행 스킬 뭐 얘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RPM 보정을 위한 heel and toe 기능을 이제 자동으로 수동 변속기에서 이제 구현을 하도록 한 게 rev matching 시스템입니다. 이 rev matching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물론 도요타도 뭐 다른 차량들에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GR 수프라라든지 GR 수프라 같은 경우에는 뭐 국내 시장에도 자동 변속기 모델만 출시가 돼서 올해부터 이제 도요타도 글로벌 시장에 수동 변속기가 적용된 GR 수프라를 출시를 한다고 발표를 해요. 그리고 국내 뭐 제조사 같은 경우에는 현대 벨로스터 N이 수동 변속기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RPM 보정을 뭐 heel and toe 뭐 이런 스킬을 쓰지 않아도 RPM 보정을 해주는 이러한 기능들을 탑재를 하고 있는데요. GR86의 rev matching 시스템이 적용이 안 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제 스바루와의 협력을 통해서 생산된 차량이기 때문인데요. 생산 자체를 스바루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도요타의 rev matching 시스템을 적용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마 벨로스터 N을 주행을 해보셨다면 이 rev matching 시스템이 굉장히 이 기록 단축이라든지 스포츠 주행에 많은 도움을 주는 것을 확인을 하셨을 텐데요. 이런 점들이 좀 빠진 것은 조금 아쉽긴 합니다. 하지만 뭐 다음 세대 모델에서는 뭐 rev matching 시스템이 좀 적용되는 것을 좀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요? 한번 이런 것들도 한번 더 기대하게 됩니다. 하지만 또 GR86을 시승하면서 과연 이 다음 세대, <laughs> 3세대 뭐 GR86을 좀 기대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되긴 합니다. 요즘에 뭐 자동차 산업 같은 경우에 전동화를 전환, 그리고 뭐 배출가스의 규제도 심해지는 상황 속에서 토요타가 분명 진심으로 이 GR86 스포츠카를 만들고는 있지만 다음 세대까지 이런 것들이 이어질지는 아직까지 확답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토요타 같은 경우도 2035년을 기점으로 해서 전체 판매 차량의 50% 전동 모델로 판매한다라는 계획도 발표하고 있는 만큼 이렇게 순수 스포츠카 운전의 즐거움을 강조한 차량이 얼마나 이제 오랫동안 내연기관, 기존의 전통적인 내연기관을 탑재하면서 수 있을까라는 고민도 하게 되는데요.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이런 차량들이 그래도 몇 차종 정도는 자동차 산업에 꾸준히 좀 남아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이제 수동 변속기의 모델, 거기다가 이제 경량의 후륜 스포츠카를 점점 만나기 어려워지는 시점에 토요타 GR86은 정말 가뭄의 단비처럼 많은 모터스포츠를 좋아하고 운전의 즐거움을 찾는 소비자분들에게 좀 가뭄의 단비 같은 존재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글로벌오토뉴스 원선웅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시승 영상을 통해서 만납니다. 감사합니다.